일단 물티슈 한 장을 준비합니다. 식용유 뚜껑 여기다 이렇게 넣어 놓습니다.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놓는 이유는 봉지 뜰 때 이거 한 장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이거 벌려야 되고. 근데 귀찮으신 분들은 이거 한단 말이에요. 손님의 손에 닿는 건데 이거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한번 손 이렇게 닦아주고 하면은 한 장 바로 이렇게 톡 열립니다. 근처에 이렇게 하나씩 준비해 두시면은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이 기본 펩시콜라가 나가요. 근데 콜라 제로를 주문해 주신 고객님이 있어요. 그럼 저희 기본 콜라를 제로 콜라로 변경해 드립니다.
오, 센스 있네.
네, 전화가 한번 오셨어요. 고맙다고. 원래 여기 기본 콜라가 제로인가요? 해가지고 원래는 기본 콜라 나가는데 제로를 주문해 주셨길래 변경해드렸다.
예. 아, 감동이겠다.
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Good! Good! 또 이제 홀 손님들을 위한 특별 서비스 아이스크림입니다. 치킨을 드시면 느끼하니까 서비스로 튀김을 드렸더니 인상을 찌푸리시더라고요.
오, 예. <laughs>
서비스를 주고 욕을 먹어요. 그럴 바에는 시원한 아이스크림으로.
예.
단골을 또 유치하려면 티키타카가 오가고 기본 안주가 떨어졌으면 좀 더 드릴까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야 되는, 교육을 많이 해도 자기들 바쁘니까 또 그래서 또 초저녁에 제가 나와야 되는데 6시 장사 끝나고 가면 7시, 그러면 14시간씩은 가게에 있는 거예요. 불바라기 안 매웠어요? 아, 안 매워요? 다 맵다 그러는데 다음에는 그럼 한레드 한번 드셔보세요. 좀 맵기가 다른 느낌이에요. 이거는 향이 좀 있는 거고 한레드는 또 그냥 완전 좀 매운 쪽이고. 네, 영수증 챙겨드릴까요? 이쪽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기다 버리는 거 맞아요?
네, 무단 투기 중입니다. <laughs> 아, 여기 놓고 스티커 붙이면은 담당하시는 기사님께서
열어놔요. 비둘기들 파티하게.
<laughs> 큰일 납니다. 일단 1차 목표, 어떻게든 수익을 발생시키고, 그 다음은 이제 일정한 패턴을 잡아가는 게, 제가 일정한 패턴을 잡아가야 이제 직원들이랑도 스케줄을 똑바로 나누고 할 텐데.
지금 시간 12시 57분.
원래 지하에서 자는데 전기세 아낀다고 불을 다 꺼놨더라고요.
네.
무섭더라고요, 되게. 일단 초반에는 그래서 자리를 잡아놔야, 자리를 잡는다는 게 이제 평균 매출치를 만들어 놓고 이 정도 매출이 나올 때는 이 정도 인건비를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뭐 하십니까?
이제 고객님들 열심히 달아준 리뷰에 답글을 다는 겁니다. 에? 와이파이가 왜 끊겼지? <laughs> 이런 말들이 좋습니다. 나만 알고 싶은 집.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 요즘 치킨들 너무 짠데 짜지 않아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번창하세요. 과장님이 아까 전 전화 오셔갖고 사무실에다가 두 박스는 넣어놔도 된다 그랬는데,
이따 퇴근할 때 잠깐 들리죠, 뭐 가가지고.
아니, 지금 갔다 오려고요.
지금요?
네.
새벽 5시 반 문정동은 이런 모습입니다.
오태식이는 열려 있습니다.
브라보.
나만 알고 싶은 맛집 오태식이.
브라보.
자, 또 박스도 버려주는 센스.
마감 7분 전. 마지막 버저비터가 뜰 것인가?
버저비터. <laughs> 5시 59분에 딱 들어와라.
6시 땡.
띵동 배달의 민족. 6시다.
어저께 것까지가 얼마예요?
2775만 1140. 내일 90만 원만 팔아도 3천만 원이 넘습니다. 내일 90만 원 못 팔면 목 매달겠습니다.